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금요일 날 강의, 먼저 보충 강의하는 날입니다. 금요일 날 강의를 대신하는 대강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오늘은 그래서 191페이지 여러분들 60번 문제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을 공유하고요. 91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내용이 뭐냐면 핸드폰 가게를 해도 될까요? 이때가 10년, 거의 10년 전인데도 핸드폰 가게가 많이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까 하고 이제 살펴봤습니다. 핸드폰 가게에서 많은 집도 많고 또 돈도 버리는 사람이 있는데 이 경우는 어떨까 하고 봤습니다. 그때 의뢰한 사람 갑진년생이니까 1964년생이지요. 4년생인 사람이 남자 부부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을미년에 1915년 을미년에 무인월이네요. 정사, 정미, 경자. 항상 사업을 우리가 생각하면 사업은 식신생재. 그러니까 화가 있으면은 뭐가 있어야 됩니까? 토가 있고 금이 있으면 좋겠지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가게 사업에도 될까요? 하고 봤더니 일신평안에 정화가 두 개의 쌍이 있잖아요. 쌍이 있고 사오미가 여러분 잘 알면 화구이죠. 화가 두 개 이렇게 돼 있으면 매우 화가 강해서 입이 많아가지고 먹을 입이 많은데 실제 돈이 되고 돈은 보이긴 한데 돈에 저 멀리 경금에 정재가 떴어요. 이 정재 하나 가지고 이 많은 불덩어리가 또 먹고 해야 될까? 마지막에 자가 뭐가 떴어요? 편관까지 뜨니까 이 관성이 도대체 편관이 어떤 작용을 하는 걸 보겠습니다. 자, 시지하고 분지가 잠이 원진 기문살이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를 나타내는 조짐인 자가 편관이라는 뜻입니다. 마지막 편관은 매우 힘나는 게 많아요. 예, 마지막에 조짐을 나타내는 이 조짐이 참 중요하거든요. 이 조짐이 암시를 나타내는 겁니다. 특히 미래지를 잘 보라고 했잖아요. 어디 분지, 분지 분간.
용띠가 4일은 급살일이 됩니다. 그래 되는가요? 용띠는 신자진 수국입니다. 신자진 수국에 진 다음에 사가 급살이 맞아요. 급살일인데 사화잖아요. 그럼 뭐예요? 급살이 사화됐다면 급하게 하는 것들이 급제가 급살이고 급제예요. 급제는 완전하게 재를 탐하잖아요. 그래서 재물수가 손대수가 있다. 자, 급살일의 급제. 급제가 이거는 급살일이 요도하고 사는 급제, 급제입니다. 사급제일이 급제일이 급살에 해당됩니다. 그럼 뭐가 굉장히 어려워지나요? 바로 재물, 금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뺏기는 거죠. 사화한테 뺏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용띠가 사급살이에 급살이니까 돈만 띄고 날린다. 그치? 사업이 잘 안 된다 뜻이에요. 4일의 미신은 어떨까? 4, 5, 미 격각살이 되잖아요. 문살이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말하는 요새 말하는 무슨 그걸 보면 귀장술로 보면, 귀장술로 보게 되면 뭐에 해당될까요? 이거는 귀장술에 귀장술 아까 피부로 봐도 되고 귀장술 뭐 귀장술도 되고 그 당시에 귀장술 또는 낙하 피부로 봐도 뭐가 돼요? 격각살이 격각살. 예, 격각살은 상문살이고 격각살은 상문이고 또 사살이죠. 사살. 사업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냥 하면은 돈 다 잃는다. 격각살 상문살이기도 하고 또 이다. 자신이다. 어? 사가는 사자, 이건 죽을 사자예요. 죽을 사자 쓰고 살자는 우리가 말하는 살이다. 살. 네, 죽일 살자죠. 이렇게 다 죽었죠. 죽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업에서 망한다. 이 뜻입니다. 자, 그래서 4일의 미신은 상문 격각에 해당하고 미래 계획을 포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신적으로 잠이 원진이니까 잠이 원진이 낫었어요. 미래가 잠이 원진이 떴으니까 잠이 자 원진살이 됐으니까 정신적으로 엄청난 고통을 받을 일이 생긴다. 잠이 원진이다. 예, 보인해가지고 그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 안 되겠죠. 이런 그때 하면 어렵다는 물상을 이렇게 봐주고 이것이 그날의 천기입니다. 천기. 그래서 오주는 이렇게 그 사람의 대한 것을 정확하게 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 가게를 하는 것은 우리다. 그러면 우리 기장수를 봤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좀 될까요? 한번 하나 한번 그려볼까요? 우리가 그동안에 배운 실력을 가지고 기장수를 한번 그려볼까요? 여기에서 선생님이 표를 하나 그릴게요. 이게 표가 아닌가? 차트라. 여기서 이 있으니까 이걸 좀 내려볼까? 이거 내려오면 되네. 밑으로 내려버려야 돼. 그리고 이놈을 또 되겠네. 자, 이렇게 해서 총 3, 3. 줄수를 3을 만들고 칸수도 3을 만들까요? 그럽시다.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요놈을 하나를 없애버려. 지워버려. 지워버려. 지워. 그럼 요놈을 이렇게 당겨놓고 난 다음에, 요놈을 좀 잘 만들어 버려. 이렇게. 하게 됐나요? 그럴 때에서는, 요 중간에다가 요거는, 모아놓고. 이렇게 해서, 이날에 뭡니까? 이날에, 4를 갖다가 이제 쓰고요. 4, 5, 미. 무슨 말이겠죠? 신, 유술, 유, 술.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겁니다. 신유술, 여기 마주 보는 게 5지요. 5, 미, 미, 예, 미를 갖다가 이렇게 돼요. 여기다가 신. 그래가지고 신은 맨 끝으로 보내보면 이렇게 딱 되고, 요거는 5를 갖다가 이렇게 또 해서 이렇게 맨 끝으로 보내보면 이렇게 되잖아요. 아, 오미, 신. 신은 중앙에 나와요. 중앙에 내려오고. 중앙에 내려오게 만들고. 자, 유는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두고 술을 이쪽으로 끝으로 보내면 되나요? 이렇게 만들고. 자, 오미, 신. 그 다음에 유가 이쪽으로 끝에 가야 되겠네. 유, 신, 유, 술, 술, 술. 술은, 예, 한 칸 더 내려야 되겠네요. 내려고 끝으로 보내버리지. 이것은 실. 이렇게 술, 신, 유, 술, 해. 이렇게 하고 나면 그럴듯하게 만들어졌네요.
자, 이거 마지막 5 또 밑으로 내려가. 이렇게 딱 됐습니다. 이러면 우리가 보통 말하는 대로 이제 만들어졌네요. 그러면 요 위에다가 여러분들 글자를 하나 해볼게요. 여기 이제 쭉 중앙에 딱 놓고, 이게, 예, 놓고, 표에 왔네. 예, 너는 빠져. 아니야. 조금 내라. 이렇게 해서, 뭐, 의미가 없네. 이 자꾸 따라다녀, 이게. 표가 자꾸 따라다녀, 이게. <laughs> 어쨌든 사가 여기가 본, 오가 뭡니까? 예, 이게 양, 미가 옆에, 미 옆에 여기가 뭐예요? 미는 사사신, 그러니까 가로 여면 되겠네요. 피는 합, 합. 유는 아까 말한 대로, 뭐를 좀 돼요? 사, 합. 요 오에다가 양 하면 되겠네, 양. 양. 그 다음에 신유인은 날라간 비를 쓰면 되는 비. 이러면 여러분들 되죠? 술은 뭐예요? 이제, 혼자서 있는 거죠. 혼자서 고독하게, 공방, 공방. 혼자서, 방을 지키라, 방. 뭐, 오는 여기 충이 될 것이고, 충, 충. 하는, 뭐, 근데도 본입니다, 본. 지금 뭐 만듭니까? 기장수를 하나 만들어 본다, <laughs> 격석에서. 미토는 뭐예요? 미토. 미토는 원진이다. 예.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겁니다. 사오미 신유술, 사오미 신유술, 이거 해가 되네, 해. 해를 잘못했더니 해. 사오미 신유술 해, 자. 자가 문제 되네. 그렇죠? 자, 해, 자, 추. 축이 신이 되고, 축이 이제 해결신이 되네요. 해결, 해결. 해결신이 된다. 여러분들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아요. 유는 뭐예요? 태, 물러갈 태. 술은 뭐예요? 술은 조건, 조건. 마지막에 해는 병드는 거죠. 병. 이렇게, 예. 즉석에서 기장수를 만들어서 또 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놈을 보고 우리가 위에서 한번 살펴보면 어떻게 해당됩니까? 그럼 여기도 그럼 뭔가를 하나 만들어 볼까요? 만들면 되죠. 그리고 어떻게 밑에다가 뭘 만들어요?
하나 만들려 하니까, 이게 만들려 하니까 뭐가, 추가로 뭐 넣어야 되겠는데, 추가로 추가하기, 예, 나오면서, 그 밑 아래쪽에도 하나 넣을까요? 됐네요. 자, 그러면, 자, 사화가, 아까 저게 뭐가 됐어요? 사화가, 양이고, 양이고, 본 양이고, 다음에 양이고, 미는 뭐예요? 4, 5, 미. 미가 아까 말한 대로, 사사실이네요. 4. 그렇죠? 이렇게 4라고 넣어놓고. 5는 뭘까요? 5, 5 다시 볼까요? 같이 봅시다. 5는 양이네요. 양. 양은 그래도, 예, 힘이 있고, 4, 5, 미. 그 다음에 자는 뭘까요? 자. 자는, 원진이 됐네요. 자미 원진이 됐습니다. 자, 원진. 자, 여기다가 원진. 이는, 인. 이는 봤더니, 예, 자축, 인, 오미, 신유술, 해자축, 뭐야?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자축, 여기 인이 돼야 되네. 인, 인, 자축, 인, 묘, 글자를 잘못 써놨네요. <laughs> 인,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자, 이렇게 하니까 인은 아까 태죠, 태. 얼른 보니까 태가 됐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미토가 뭐에 해당될까 보습니다. 미토를 봤더니 미는 사가 됐더라. 그게 안 좋지요. 미는 사가 됐고, 그 해가 사가 되고, 피도 사가 되고, 자는 아까대로 원진이 됐고, 그래도 원진이 됐습니다. 그러면 진은 뭐가 될까요? 봅시다. 진. 예. 진은 여러분들 병이 들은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기문산을 가지고 한번 보시면, 자, 봐요. 시는 우리가 잘 아는 미래지잖아요. 시가 시제의 미래지는 주로 사업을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사업이 사가 됐다. 사업이 사가 됐다는 말이 뭐냐면 이제 안 되는 거죠. 힘들었습니다. 문을 닫아야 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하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사는 미래를 뜻한다. 이렇게 뜻한다. 되겠습니다. 미래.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월은 보면 잘 아시지만 월지가 직업군이나 그런 거 잘 물러가고, 그리고 연도 4, 마지막 자는 편관인데 뭐가 됐어요? 원진이잖아요. 엄청나게 미움을 받는 그거. 일주도 그때 보게 또 미가 돼 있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죄송합니다. 이게 병진일이 아니고 사일이네요. 그러면 진일이 아니고 이거 잘못 돌렸네. 사는 그 전이가 4인데 핸드폰 가게 해도 될까요? 사오미 맞는데 뭐가 지금 잘못됐나? 핸드폰 가게도 해도 될까요? 무인, 정사, 4일인데, 4일 맞나? 4일인데, 맞아요. 사오미, 신유술, 해주인, 맞아요. 4일이 맞아요. 뭘 더 착각을 했나? 정사 그날이 정사일이에요. 정사일, 그죠? 네, 정사일. 정사일이, 예, 말하자면, 빨갛게, 예, 보면 되겠죠. 정사일에, 예, 돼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서 조금 더 기장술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한번 그려보면서 내용을 좀 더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핸드폰 해결 가게 하면 매우 힘들어지는 물상이다. 그래서 뭐까지 그렸습니까? 바로 괴장수까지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책이 좀 많이 내려가 버렸네. 다시 올리고. 자, 이번에는 다음 페이지 61번 보겠습니다. 61번 보면서 신경, 다음 페이지는 61번 친정 엄마가 아픕니다. 회복할 수 있겠습니다. 하고 물었습니다. 자, 물은 사람이 친정 어머니가 아프대요. 어떻게 될까 하는 겁니다. 아, 을미, 무인, 계축, 정사, 정미. 그러니까 그 물어보는 사람이 일주가 기사일입니다. 기사일에 태어난 사람이고, 예, 그리고 경인일주죠. 가족들은 모두 신장병 문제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가족 전부 다 신장이 안 좋다고 봤는데 상담자가 딱 봤더니 그게 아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고 알아봤는데, 요거는 여러분이 오행 중에서 가장 약한 오행은 오행이 한쪽에 이렇게 딱 갇혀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어떤 경우냐 하면 그날이 계축일이 여러분 아자면 계축일은 어떤 계축일이 가장 아픈 날이죠. 자, 아플 때 계축일이면 편관이요. 자, 편관. 편관이면 어떻게 해요? 편관 계정 가장 아프죠. 가장 아프다. 위중하다 말이에요. 가장 위중하다. 편관. 바로 계축일이잖아. 그것도 백호잖아. 백호. 백호. 편관에다가 편관 백호예요. 백호. 얼마나 병이 아프겠습니까? 그런데 이 경우는 도대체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은 마지막에 이 미토가 또 미토가 편가도로 되어 있어요. 미토. 그리고 일과 충미충합니다. 일과 충미충하고 이런 상황을 자세히 보시면 미토라는 것이 사화 속에 같이 사화 속에 뺑돌로 사속에 이렇게 딱 이게 사가 보면 재성이잖아요. 재 속에 딱 들어가가지고 미토가 조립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면 미토는 금토다. 금토라서 뭐에 복이 되어 있습니까? 화에 복이 돼가지고 미토가 떡떡 갈려요. 또 사오미 미토 여기도 미토가 여기도 하잖아요. 이 사람 띠도 사예요. 그래서 열이 많은 사람이 미토가 적게 땅에 갈라집니다. 그럼 미토가 문제가 되겠다. 그죠? 지난번 시간에 우리 배울 때, 토가 문제가 생기면, 토가 문제가 생기면 위장에 문제가 있다 그랬죠? 네, 위장. 또는 위장 또는 비장에 문제가 있다 그랬어요. 토와 비장에 문제가 돼요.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다른 사람들은 다 뭐가 안 좋다고 이렇게 화가 너무 많으니까 수가 부족하단 말이에요. 수가 부족하니까 신장에 병이 있는 거 아니냐 하고 이제 이렇게 좀 아는 소리를 했는데 그것도 뭐 일반이 틀린 건 아닌데 이 상담자가 눈이 어디로 꼽이 여기 미토에 딱 꼽히더라. 미래지에 딱 꼽히는 순간 수가 부족하긴 하지만 이 사람 수일주지 않느냐, 수일주가. 수가 원래부터 수가 이 계축일은 원래는 수가 있는 사람이니까 그거 맞고 태어난 거 맞고 그렇게 그건 아닌데 그것도 물론 장에도 수가 부족한 건 문제가 있기는 하지만 가족들은 전부 다 신장을 봤다는 겁니다. 신장 이상이 있는 거 아니냐 했는데 이 상담자는 나는 심장보다는 오히려 미토가 문제겠다 이렇게 얘기해요. 참 어찌 보면 미래주의 필이 꼽히는 겁니다. 그것이 그날의 물상이요, 그날의 핵심적인 상담의 원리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는 단백뇨 현상으로 단백질이 배출되지 않고 위로 쌓여가지고 그리고 그 위에 가스가 많이 차가지고 생기는 계속 챙기니까 희귀병이지고, 뱀띠가 축월에 태어나는데 뱀띠 축월에 태어나면 사유축이 화개날입니다. 그렇죠? 축월이 사유축이 축날을 사유축인데 뱀띠가 사유축이 축이 화개날 감정을 했어요. 화개날 감정이 하게 되면 보통 재발을 합니다. 재발하거나 다시 화개는 다시라는 뜻이 다시 생긴다. 뭐 이런 재발의 의미가 있다. 그래서 병이 재발하는 수가 있고 병이 수렁에 빠지는 수가 있다. 자, 무슨 화개를 하면은 뭐가 생긴다고? 재발. 이걸 보면. 그래서 뱀띠가 축월은 화개날이고 화개살이 운이 충이 되는 것과 같다. 이 재발한 것이니 수렁이 빠진 경우다. 자, 조금 전에 이분은 계축일에 우리가 상담을 했습니다. 계축. 그래서 상담을 했는데, 그 상담했을 때, 이 중요한 글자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 해서 미를 봤더니 미가 여러분 잘 아시는 미는 충살이 벌어지잖아요. 네, 충이 벌어지고, 아까 우리가 봤을 때 이것이 화속에 쌓였었잖아요. 그래서 충살이 벌어지고 미가 문제였구나. 그래서 우리는 위장의 문제가 실제적으로 가스의 단백뇨 현상으로서 단백질이 배출되지 않고 생기는 위에 자꾸 쌓이는 그런 희귀병이라고 있습니다. 뱀띠가 축, 이 사람은 축1에 태어났죠. 축1에 태어나서 축 글자가 190페이지 우리가 보면 책에는 축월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요거를 축1, 축1, 1 보세요. 축1. 1은 화개날이다. 화개는 다시란 뜻이 있다. 그래서 화개살은 운이 충이 되는 것 같다. 뭐가 돼? 재발한다. 우리가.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또 다음 문제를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